오팔육 종중 전체주의 집단이 지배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이 와중에 우리 자유공화 시민을 위한 숨통 트이는 뉴스와 해설을 매일매일 전해드리고 있는 세뇌탈출입니다. 오늘은 좀 큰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윤석열 후보의 발언을 보면 불과 일 년 전 혹은 불과 뭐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일 년여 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말까지만 해도 저런 발언은 극우 전쟁광 뭐 이렇게 이제 낙인 찍힐 수 있는 발언들인데, 이, 이런 것들이 이제 통하고 그게 또 미국과 공조 현상을 일으키고, 이 현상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될 거냐. 그리고 이것이 이제 뒷받침되고 있는 흐름은 뭐냐면 글로벌리즘의 황혼입니다. The waning of the globalism입니다. The waning of globalism. 글로벌리즘의 황혼인데 이 글로벌리즘의 황혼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 오늘 그 같은 이야기를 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제 그 전에 정리했던 거 잠깐 다시 상기시켜 드리는 의미에서 말씀을 여쭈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날 윤석열이 굉장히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한미동맹을 삼 차원에 걸쳐서 완전히 강화하는 그러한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어, 한미 첨단 기술동맹을 표방을 했죠. 그래서 이거는 이때까지 주로 이제 외교 안보 사이드에서의 한미동맹 플러스 경제 플러스 자유민주주의 가치동맹, 이렇게 해서 이 동맹의 차원을 입체화시켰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자유공화 시민은 여기 한 차원을 더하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그 어, 보스 민간동맹, 즉 현대문명의 핵심 가치를 섬기는 공화국을 강화해 가자라는 관점의 동맹인데, 이런 관점을 가지게 되면 미국을 하나가 아니라 두 개로 보게 되죠. globalist 민주당 진영하고 그 다음에 보스, 어, MAGA, 보스는 이제 Value Oriented Sovereign State죠. 어, 그러니까 가치지향 주권국가를 강화하는 것. 이 보스 MAGA 진영하고 엠에이지에이, 보스 MAGA 진영하고 우리는 두, 미국을 두 개로 보고 있는 거고, globalist 민주당 진영은 거의 적과 다름없는 적과 다름없는 존재로 보고, 우리 자유시민의 관점에서는, 자유공화 시민의 관점에서는 보스 MAGA 진영과 함께하겠다. 이런 우리는 그런 거죠. 물론 대통령이나 한국의 대통령이나 정부는 그렇게 미국을 둘로 쪼개서 봤다간 큰일 납니다. 그냥 다 좋은 소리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때 윤석열이 한 발언을 보면 자유평화 번영에 기여하는 중추국가. 그러면 이게 중국을 겨냥한 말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자원과 데이터가 안보의 무기가 된 시대가 되었고 이는 요소수 사태에서도 정확히 알 수 있으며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선제적 투명한 해외 라인을 개발하겠다. 이것도 중국을 겨냥한 얘기죠. 자유민주주의 가치 기반 글로벌 협력을 강화하겠다. 이것도 중국을 겨냥한 얘기죠. 인권은 인류 보편의 가치고 어디에서 일어나는 인권 유린이든 외면할 수가 없다. 이것도 중국을 겨냥한 말이죠. 북한을 포함 반인권 탄압을 외면 안 할 것이다. 이것도 중국을 겨냥한 말이죠. 자유, 민주, 시장, 법치, 이때 법치는 rule by law, 실정법에 의한 지배가 아니라 rule of law, 자연법의 지배를 뜻합니다. 법치, 인권 등 핵심 가치 공유에 기반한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발전시켜 가겠다. 쿼드 산하의 백신 기후변화 신기술 워킹 그룹에 참여하겠다. 쿼드에 결국 참여하겠다니까 이것도 중국을 겨냥한 말입니다. 아태 지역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들과 협력해서 자유롭고 개방된 역내 질서를 만들어가겠다. 이것도 역시 중국을 겨냥한 말입니다. 항행과 비행의 자유를 위한 역내 다자협력 활성화를 위한 동맹관계를 강화하겠다. 역시 중국을 겨냥한 말이죠. 상호 존중에 기반한 한중 관계를 만들어가겠다. 중국을 겨냥한 말이죠. 현 상황은 미중 대립 갈등 심화 및 바이든 정부의 대중견제 강화라는 특징을 보이고 있다. 당연히 중국을 겨냥한 말이죠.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 혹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 어느 편이냐 밝히지 않는 전략적 모호성을 유지해야 된다. 이런 외교 기조는 이제 수명을 다했다. 중국을 겨냥한 말이죠. 사드 보복 등으로 국내 반중 정서가 매우 악화되어 있다. 중국을 겨냥한 말이죠. 전부 중국을 겨냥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 년, 이 년까지 갈 것도 없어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라 그래봐야 십사 개월 전입니다. 십사 개월 전에 이런 발언을 했다, 윤석열이. 그러면 당장 조중동부터 칼 뽑고 덤벼요. 윤석열은 특바다, 극우다, 전쟁광이다. 왜냐하면 십사 개월 전에 바이든은 친중 노선이었거든. 트럼프의 미중 전쟁, 미중 대립을 격렬하게 비판하는 그러한 민주당 대통령 후보였거든요. 십사 개월 전에 바이든은.
이러한 미중 대립을 전제로 한 비전은 십사 개월 전에는 특바, 극우, 전쟁광 이렇게 낙인을 찍, 찍히는 그런 발언이에요. 그 낙인 찍을 때 시뻘건 낙인 누가 들고 다녔냐? 조선중앙동아가 들고 다녔습니다. 윤석열 동아에서 찍는 특바 전쟁광 칙 낙인. 이마에 이마 넓으니까 세 개 다 찍을 수 있겠네. 조선에서 찍는 특바 극우 칙, 중앙에서 찍는 특바 극우 전쟁광 칙. 윤석열 이마에 최소한 낙인 세 개는 찍혀 있는 거예요. 십사 개월 전이었다면. 특히 윤석열이 선제타격 불사 발언을 했잖아요. 저런 식으로 극초음속 미사일에 핵탄이 만약에 올라탄다면, 핵탄을 채우게 된다면 저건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선제타격할 수밖에 없다. 레드라인을 그은 거거든요. 뭐 십사 개월 전이면 이거 전형적인 특바 극우 전쟁광이라고 조중동부터 나서서 낙인 찍죠. 성인군자 바이든과 성모 마리아와 같은 저 카말라 해리스를 보십시오. 한반도를 평화와 안정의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저 윤석열이란 자, 저 검찰총장 했다는 자, 겁대가리 없이 지금 특바 극우 전쟁광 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조중동의 깡패들이 우르르 튀어나와서 전부 낙인 찍고 있을 거예요. 십사 개월 전이면. 멸콩 연출 골로 가죠. 조중동이 나서서 반 패서 죽였죠. 패서 반 죽였어요. 그런데 이런 소리가 지금 안 나와. 불과 십사 개월밖에 안 지났는데 왜 그랬냐. 이천이십 년 말까지의 민주당 바이든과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의 민주당 바이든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이천이십 년 말까지 대선 국면에서 민주당 바이든은 미중 대립, 미중 전쟁에 대해서 반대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미중 대립 구도로 갔어요. 그러면은 야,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나, 마음이 달라진 거야? 아닙니다. 그런 것도 있지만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이게 시진핑한테 있는 거예요. 시진핑 덕분입니다. 시진핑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일 분 일 분, 일 초 일 초 다르게 황제 폐하께서 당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시고 당의 국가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고 국가의 인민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는 이러한 무한 지배력 강화 사슬을 중국 특색 사회주의라 규정하며 이것을 계속해서 추진해 나간다. 이게 지금 중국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중국의 레시피는 경기 침체. 아, 그거 우리 관시 대장동 중국 공산당 자본주의 이제 한계에 봉착해서 해. 더 이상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 해. 침체 각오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경기 침체가 되고 중산층 성장이 안 되고 중산층이 몰락해 가니까 아, 본보기로 유명인사들, 뭐 샹하이파 일부 찌끄레기들 다 때려잡아서 우리가 항상 영구적인 사정, 영구적인 숙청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인민대중한테 보여줌으로써 인민대중의 반항적 심리를 잠재워해. 침체, 숙청. 그 다음에 이제 전국을 전부 씨씨티비로 도배를 하고 우마, 우마오당이라 그러나 그 저기 인터넷 가서 여론 조작하는 그 수백만, 수십만을 동원해서 완전히 인터넷 검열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의 관점을 세뇌시키고 그렇게 해서 동물농장을 만드는 거죠. 십사억 마리의 동물농장. 침체 숙청 동물농장. 그러고 나서 중화 인민을 단결시켜야 되니까 중국 특색 사회주의가 전 세계에서 얼마나 힘을 떨치고 있는지 보여줘야 되니까 도발을 한단 말이에요. 국제사회에 대해서. 이 네 가지를 섞어서 쓰니까, 네 가지를 섞어서 쓰니까 globalist 입장에서 중국을 더 이상 끌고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globalist가 트럼프가 만들어 놓은 미중 대립 프레임 안에서 놀게 됐다고요. 그렇게 해서 시간이 가면서 이 미중 대립 프레임이 나날이 강화돼 가니까 거기다 이젠 또 빠꾸오라이도 못해. 왜냐? 올해 주, 중간선거에서 엠티알 동맹, 마가, 트럼피즘, 공화신주류 동맹이 대승할 걸로 예측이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결정하는 미국의 그 늘공들, 관료들, 전문가들이 이미 딱 이 미중 대립 이 프레임 바깥으로 안 나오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프레임을 그냥 사용하려고 한다고요. 아, 앞으로 세상 바뀔 건데 지금 노선을 갖다가 미중 대립을 깨갖고 나중에 찍혀서 쭉 밥줄, 밥줄 날라가려고? 안 나, 안 바꿔요. 그래서 globalist, 지금 globalist 민주당 정부임에도 불구하고 globalist 민주당이 의회 상하 양원에서 다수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중 대립 구도로 계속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미국 하원에서 한 백사십 명 정도가 중국에 대한 제재 조치, 제재 법안 다 해제하십시오. 그거 도움 안 됩니다. 라고 지금 완전히 종중 지금 그 파티를 벌이고 난리인데 그렇게 해봐야 백사오십 명이에요. 하원이 사백삼십오 명인가 되는데 백사오십 명 갖고 뭐가 됩니까? 안 된다는 얘기예요. 민주당도 제대로 다 못 모은 거야. 민주당만 다 모아도 이백 한 이백이십 몇 명 되죠. 그것도 못 모은 거예요. 중국에 그렇게 작업을 해도. 친중파들이, 종중파들이 그렇게 날뛰어도. 그 globalist가 미중 대립 구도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소리를 이제 하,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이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선제 타격, 멸콩, 그 다음에 무슨 아까 그 일월 이십사일에 발표한 한미동맹 강화 비전 이런 소리를 윤석열이 하더라도 그런 소리를 하면서 지난 삼십 년 동안의 미중 밀월 globalist 구도를 윤석열이 사실상 폐, 폐기 처분하더라도 globalist에 의한 미중 밀월 구도를 폐기 처분한 거거든요. 한국 대통령, 유력 대통령 후보의 입에서. 하더라도 이제 까딱없고 오히려 미국 쪽에서 박수 받고 어, 한국에서도 박수 받고 한국 생각 있는 국민들한테 이렇게 됐으니 이건 윤석열의 대운이죠. 불과 일 년 반 전이면 골로 갔다니까. 저 소리 하다가 일 년 사, 일 년 이 개월 전이면. 윤석열의 능력이에요 이거. 그리고 이제 이 소리 해도 되나 보다 해서 캐치하고서 그냥 그렇게 그, 그 마이크 스피커 트는 것도 그것도 능력이에요. 대본 짜가지고. 자, 그래서 우리가 참, 참 재밌는 혹은 참 유의미한 이런 상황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globalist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글로벌리즘에 대한 얘기를. 이 글로벌리즘의 황혼입니다. The Waning of Globalism인데 이 글로벌리즘이 두 종류의 원죄, 두 종류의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예, 우선 하나 그냥 말씀드릴게요. 민주당이 지금 외통수에 걸려 있어요. 민주당이 지금 극좌랑 같이 놀고 있는데 온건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민주당이 다시 사람 모아낼 수 있냐? 불가능. 온건으로 돌아가도 사람 못 모아냅니다. 그러면 극좌로 계속 유지하냐? 그러면 승리하냐? 그래도 대패예요. 어느 길로 가거나 패배예요. 온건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극좌로 남아있어도 패배하고. 민주당 외통수 걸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민주당 온건파, Moderate Liberal Democrats의 두 명의 상원 의원이 꼽히죠. 어, 웨스트 버지니아의 조 맨신, 또 아리조나의 커스텐 시네마 이런 사람들이 꼽히는데 이 사람들이요 공화당이랑 놀아요 요새. 조 맨신이 브레이크 걸어가지고 비비비 법안 통과 못했잖아요. 사조 달러 쓰는 Build Back America, Build Better America, 그러니까 미국 부흥 패키지 통과 못했잖아요. 저, 조 맨신이 브레이크 걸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면 조 맨신 노선으로 돌아가냐? 그러면 민주당이 다시 저거 저거 저게 얻을 수 있냐? 아니, 그것도 폭망이에요. 그럼 지금처럼 극좌로 남아 있으면은 좀 찬스가 있냐? 성공? 아니, 그것도 폭망이에요. 그냥 환장할 노릇이니까 지금 민주당이 갈 길이 없어요. 갈 길이 없어. 왜 이렇게 됐냐? 제가 거듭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된 이유는 민주당이 무한해체를 채택해서 그래. globalist들이.
Globalist들이 무한해체를 띄웠다고요. 그래가지고 이 무한해체가 극좌 사고방식이거든요. 이 극좌 민주당 복합체, Extreme Left Democrat Complex. 그래서 제가 이름을 하나 들었습니다. 이엘디오 컴플렉스가 만들어진 거예요. Globalist들이 뒤에서 이게 펌프질을 해서 이 이엘디오 컴플렉스가 이게 막힌 골목이 돼버린 거예요. 계속 극좌로 남아있을 수도 없고 빠꼬라에서 온건으로 갈 수도 없고. 왜 그러냐면 이게 정신이라서 그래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잖아요. Globalist들이 똑똑하고 돈 많고 힘 있는 사람들이 세계를 좀 주물럭거리려는 욕심을 낸 거. 오케이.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런데 악마성 있는 정신을 갖고 놀았거든. 그걸 채택했거든. 이 무한해체를. 무한해체 이거 아니에요. 비판적 인종이론 씨알티. 이거 뭐, 뭐냐면 제가 자꾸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익숙해 주셔야 되니까. 비판적 인종이라는 이론 씨알티라는 건 뭐냐면 미국이 노예제와 백인 우월주의에 의해서 만들어져서 운영되어 온 나라고, 지금도 미국 사회 곳곳에는 아주 구조적인 인종차별이 systemic racism이 작동하고 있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사람들한테 교육할 때 어, 백인으로 태어난 거 죄스럽게 여기십시오. 그 중에서도 남자로 태어났어요. 그러면 더블로 죄스럽게 여기십시오. 이러면서 일곱 살, 열 살짜리 애들을 죄책감을 세뇌하고 미국의 역사에 대한 죄책감과 분노를 세뇌하는 거예요. 이게. 저게 그러니까 역사에 대한 죄책감, 분노. 그러니까 해체죠. 역사 자체를 해, 과거 자체를 해체해 버리겠다는 거지. 기후변화는 기후종말론이란 말이에요. 화석연료를 떼서 씨오투가 발생해서 인류 종말, 지구 종말이 눈앞에 닥쳐 있다. 뭐, 쟤 누구지? 어, 드카프리오. 드카프리오 얼마 전에 얘기한 거 보니까 지구가 멸망할 때까지 이제 우리가 구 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그리고 자기는 자가용 비행기 타고 잘 다녀. 이거예요. 이거 뭐냐면은 문명에 대한 죄책감과 분노거든요, 저게. 이 현대 문명 자체를 막 죄스러운 걸로 느끼는 거라. 그럴 필요 없거든요. 기후가 올라가고 씨오투가 올라가고 있는 게 저게 화석연료 때문인지 다른 이유인지 몰라요. 왜냐하면 화석연료 안 뗐을 때도 씨오투 어마무시하게 올라갔던 시기, 시기가 이렇게 주기적으로 있거든요. 지구의 역사를 보면.
저게 이유가 저건지 확실치가 않아. 거기다가 그렇게 올라가면 종말이 오는 게 아니라 자연이 또 거기에 적응을 해요. 자연이 적응을 해서 또 더 좋은 점도 있어요. 예를 들면 북극곰의 숫자, 북극의 얼음이 녹아서 무지하게 불어났어요. 북극곰의 숫자. 그런 거 천지 사방이야. 천지 사방에 숲이 많이 생겨나갖고 산소 발생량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천지 사방에 그런 일 많아요, 지금. 오히려 자연보호한다고 간벌 안 해가지고 캘리포니아 산불은 계속 크게 일어나고 있죠. 제가 예를 들어서 저, 제가 그 언제야? 재작년인가? 재작년쯤 되죠. 요세미테 공원에서 큰 불 나가지고 요세미테 공원이 그 시콰이어 그 어마무시한 나무들이 있는데 아니에요. 그 왜 그랬냐면 원래 시콰이어 나무는요, 이 껍질이 두껍고요. 그 쫙 뻗어 올라가서 위에만 가지가 뻗어 있어요. 한 백 미터 위에만. 그래서 시콰이어 나무는 그리고 또 이게 떨어졌을 때 흙 속에 이게 있어야 돼. 흙 속에 그 씨앗이 들어가야 돼. 그래서 시콰이어 나무 아래 그 주위는 다 이렇게 그 잔가지 뭐 잔챙이들 다 쓸어내고 심지어는 그거 저기 그거 그거 인공으로 산불을 질러요. 그전에는. 그래도 나무 껍질만 그을리고 나무가 불이 안 타요. 시콰이어 나무는. 나무 껍질이라도 튼튼해서. 인공으로 산불을 지른다니까요. 시콰이어 나무는. 토치 갖고 다니면서. 그래서 이 주변 흙을 정리를 해준다고요. 이걸 자연보호 안 한다고, 자연보호한다고 간벌을 안 하고 그런 정리를 안 하고 그냥 내깔겨 두니까 바람 불어서 마찰열로 불나갖고 그 대형 산불 터지는 거 아니에요. 그 이게, 이게, 이게 얘들 뭐 하는 짓인지를 모르겠어요. 다 이런 사고방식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그거죠. 아, 청소년이 가는 대안학교를 가보십시오. 쫙 텔레비에서 나와. 요새는 대안학교 좋은 거 많지만 몇 년 전에 텔레비 보면서 내가 웃겨갖고 여기는 자연 친화적인 무공해로 자연 친화적인 장작불을 뗍니다 하면서 애들이 뭐 장작불 떼고 뭐 이러면 장작불로 난방을 해. 시골에 있는 대안학교인데. 내가 보고서 야, 장작이 왜 무공해냐. 만약에요, 지금 서울 수도권 인구 이천오백만쯤 되죠. 여기서 장작 떼보세요 한번. 전부 다 저기 다이옥신이랑 일산화탄소 중독과 저기 저걸로 돌아가십니다. 이천오백만 중에 장작 한 일 년만 떼면은 한 오백만 돌아가실 거예요. 장작이 무공해가 아니라니까 왜 그걸 무공해라 그래? 다이옥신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얼마나 많은 불완전 연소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이런 그 문명에 대한 죄책감을 막 심는다고요. 그, 그런 사고방식이에요. 마지막에 무한젠더 똑같죠. 남녀 양성으로 구별하는 양성 젠더를 경멸한, 야, 촌딱 같은 소리 하지 마. 그 생물학적 젠더 그거 아무 의미도 없어. 네 마음 내키는 대로 젠더야. 네 심리적 젠더야. 남녀, 남, 남남녀, 남녀, 남녀, 남남녀. 그래서 combination은 무한히 다양해. 거기다가 아니 저기 성적 자기결정권에 바탕을 해서 열한 살, 열 살 때부터 남성이 남자애가 여자가 되고 싶으면 그때부터 호르몬 먹기 시작하고 발육 다 된 이십 살 무렵에 외과 수술 받으면 여자로 그냥 완벽하게 바뀌는 거야. 그런데 그거 가지고 무슨 남, 뭐 저기 생물학적 젠더에 주장하고 그래? 너는 성인지 감수성도 없냐? 너는 성적 자기결정권을 저기 인정하지 않냐? 뭐 이런 황당한 소리들을 하는 거 아니야? 무한젠더 주장이. 이거 뭐냐면 도덕의 생물학적 기초를 해체하는 거거든요. 도덕의 생리적 기초를 해, 해체하는 거예요. Biological basis of moral 이라고요. 도덕의 맨 마지막이 우리가 그러니까 동물로서 가지는 생리적 기초가 있다고요. 도덕의 맨 마지막에. 떼를 이루고 살아가는 동물인데 극도로 개체성을 지향하는 정신 능력을 가진, 극도의 개체성을 지향하는 정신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뿌리는 떼를 이루고 사는 동물. 그게 인간의 특징이거든요. 극도의 개체성, individuality, 개인됨을 지향한다고요. 저의 정신은. 제 정신이에요. 저의, 저의 머리잖아. 극도의 개체성을 지향하는데 인간의 생리적 뿌리는 떼를 이루고 사는 유인원 무리랑 비슷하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를 갖고 있는 게 인간이. 이러한 도덕의 생리적 기초가 있다고요. 인간 조건에. 그거를 해체, 해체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 무한해체예요, 이게, 이 세계가. 저 지금 세계가 바이든의 정책 강령 아닙니까? 기후종말론, 무한젠더, 비판적 인종이론이 지금 민주당과 바이든의 정책 강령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극좌의 무한해체 강령을 민주당이 고스란히 받아들인 거예요. 이, 그게 민주당 안에 이식된 거예요. 그럼 지금은 우리가 알던 민주당이 아니라 저건 극좌 민주당 복합체 이엘디오다 이거예요. 이엘디오, Extreme Left Democratic. 그래서 이엘디오 컴플렉스인데 저 엘도 컴플렉스가 이엘디오 복합체가 이제는 극좌를 내다 버리지도 못하고 그리고 극좌 내다 버리고 온건파로 회귀하지도 못, 빠꾸오라이를 못해요. 그래도 정치적 패배야. 왜냐면 그 자리를 이미, 이미 마가 진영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왜 그런지. 그렇다 그래서 나가서 팔지도 못하고 나가서 저기 뭐야 극좌를 계속 고집하면 계속 유지하면 패배고 그래서 딱 막힌 길에 들어서 있는 거예요. 최근 사건 보시죠. 지금 미국이요. 지금 문제가 뭐, 뭐가 있냐면은.